세계 이색 신부 이야기 두 번째. 2001년 1월 11일 말레이시아의 케다주 쿠알라네랑의 압둘 무인 하미드. 멋진 차를 소유하고 있었던 그는 혼자 출근하기 싫어 카풀할 사람을 구하기로 했는데
말레이시아요?
1월이지만 더운 날씨.
<laughs>
아, 더워. 덥다.
말레이시아 덥죠? 네. 예.
저 혹시 카풀?
네, 맞아요.
반갑습니다. 전 하미드라고 합니다.
이쪽은 저랑 가장 친한 친구 롬니예요. 보시다시피 얼굴이면 얼굴, 몸매면 몸매. 어디 하나 빠지지 않는 완벽한 친구예요.
치, 지는 어떻고 도대체 너의 단점은 뭐니? 이젠 정말 너의 완벽함에 치가 떨려.
우리
찾아보면 나오죠.
너무 완벽해.
영원할 것만 같은 우정을 간직하고 있는 두 여자. 그러나
이렇게 멋진 두 분과 함께 할 수 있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하시죠.
불행은 여기서부터였다. 전쟁보다 호환마마보다 더 무섭다는 삼각관계가 시작됐으니 말이다.
수아이다, 아까 그 남자 어때?
누구? 아, 하미드? 내 취향 아니야. 좀 느끼한 스타일 아니니?
역시 우린 보는 눈이 똑같네.
처음에는 하미드를 좋아하게 된 사실을 애써 숨기던 두 여자. 그러나
왜요? 말레이시아에서 그래요. 예. 서운할 때. 주영훈 씨 같으면 네. 어떤 분이 더 좋으세요? 이분이죠.
사랑 앞에서 우정은 맥없이 무너져 내리고 날이 갈수록 강도를 더해가는 두 사람의 구애 행각에 행복한 것은 하미드뿐.
어머 어머.
마침내 롬니와 수아이다는 하미드를 가운데 둔 채 천적관계가 돼버리고 하미드 역시 이 삼각관계를 어떻게든 정리해야겠다는 위기의식을 느끼게 된다.
아, 야외 촬영 나갈 걸 그랬어요. 나오라고 그랬었는데.
오늘은 결판을 지어야 되겠습니다. 롬니든 수아이다든 둘 중에 한 사람만 사귀는 걸로요. 이 모든 게 너무 잘난 제 탓입니다. 자, 원샷.
역시 매력 있어요, 남자. 신동엽 씨하고 차태현 씨도 섞어놓은 듯한 그런 느낌.
정태욱 씨 닮았어요.
태욱 씨도 닮고.
여러 명의 매력이 다 있는.
아, 허리 아파.
어?
아, 여기가 어디야? 아, 어?
이것은 또 웬일이란 말인가? 술에 취한 세 사람 서로 한 방에서 밤을 지새고 말았으니 남들은 행복한 고민이라 할지 모르나 하미드는 인생 최대의 괴로운 결정을 내려야 했다. 섹시하고 발랄한 롬니와 청순하고 착한 수아이다 사이에서 갈등하는 하미드. 과연 그는 누구를 선택하게 될 것인가?
수아이다 롬니. 뭘 고민해요 저기. 과연?
신랑 입장.
마침내 하미드의 결혼식 날.
다음은 신부 입장 있겠습니다. 신부 입장.
하미드의 선택을 받은 신부는
나와서 뽑겠다는 거예요? 아니면은
믿을 수 없었지만 하미드는 두 사람 모두와 결혼하기로 결정한 것이다.
둘 다?
공식적으로는 세계 최초가 아닐까 생각되는 1대2 결혼식은 엄청난 화제를 불러 모았고 이 황당한 결혼식을 구경하기 위해 4천여 명의 사람들이 몰렸을 정도라고 한다.
저기 신랑한테 하나만 묻겠습니다. 그 세 사람이 한 집에 같이 살 예정입니까?
예? 아, 아닙니다. 집을 두 채 마련해 두었습니다. 홀수날은 수아이다, 짝수날은 롬니. 예, 이렇게 살기로 했습니다. 저는 이 두 여자를 똑같이 사랑할 거니까요.
저길 홀짝수.
이로써 이 세 사람의 결혼이 성립됐음을 선포합니다.
두 사람을 한 치의 차이 없이 공평하게 사랑하겠다고 맹세한 하미드. 그러나 사람의 마음을 둘로 똑같이 쪼개는 것이 가능한지는 더 지켜봐야 알 일 아닐까?